안녕하세요. 국민티비 조합원 저승사자입니다. 갑자기 맞이하는 장례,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할 때 효누리 상조를 소개합니다. 효누리 상조는 월 납입 없는 후불제입니다. 다른 상조회사보다 백만 원 이상 낮은 이백구십팔만 원에 조합원들께는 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고인의 마지막 가시는 길 전국 어디서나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효누리 상조 일오팔팔 오칠공삼, 일오팔팔 오칠공삼.
네, 매주 금요일에만 여는 영화관입니다. 국민영화관. 매주 금요일마다 우리를 예술영화의 세계로 안내해 주시는 영화 소믈리에입니다. 다양성 영화만을 사용하는 예술영화 전용관 영화공간 주안 관장이신 이안 영화평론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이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뭐 전화로 해주시는데, 어, 오늘은 어떤 영화 소개해 주실 거죠?
예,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아주 그 달콤한 영화입니다. 제목부터가 달콤해요.
예.
오늘 밤 로맨스 극장에서라는 일본 판타지 로맨스 영화입니다.
아우, 진짜 달콤하네요. 예.
<laughs>
어, 뭐 만화, 동화 이런 게 연상되는 영화일 것 같거든요. 어, 정말 이 여름밤에 한번 뭐 보고 싶다는 생각이 제목만 들어도 드는데 영화 내용 소개해 주시죠.
영화 내용은 이 영화는 영화에 대한 영화 또는 영화를 만드는 사람에 대한 영화이기도 합니다. 영화라는 것이 현실 고발일 수도 있지만 현실에서 무언가 꿈을 꾸는 사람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예.
여기에서 주인공인 켄지라는 청년은 영화 현장에서 스태프로 일을 하면서 우연히 고전 영화를 상영하는 영화관 영사실에서 옛날 흑백 고전 영화의 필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영화를 영사기에 걸어서 보게 되는데 그 낡은 필름 속에 등장하는 미유키 공주라는 인물에게 완전히 홀딱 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극장의 상영이 다 끝나면 혼자 극장 영사실에 들어가서 그녀가 나오는 영화를 감상하는 것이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는 그만의 일상이 되는데요.
예.
폭풍우가 몰아치던 어느 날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날마다 영화 속에서 보면서 자신을 행복하게 했던 그 미유키 공주가 현실 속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칼라 영화의 시대, 그리고 이 영화, 우리가 사는 세상 모두가 칼라의 시대인데 흑백 영화 속의 미유키 공주는 흑백인 인물 그대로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다가 영화 속 캐릭터 그대로 말괄량이고 천방지축이고 아나무인인 이 미유키 공주와 이 순수한 청년 켄지는 과연 어떤 관계를 맺어가게 되느냐라는 것이 이 영화의 이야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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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가 진짜 동화 뭐 그런 게 떠오르네요.
<laughs> 그렇죠.
예, 말씀 들으니까. 어, 영화 감독은 누군가요?
이 영화 감독은 한국 관객들에게도 많이 알려진 일본 드라마 노다메 칸타빌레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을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이 작품이 워낙 인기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노다메 칸타빌레 볼륨 원이라는 영화로까지 만들어지게 되는데, 여기까지 쭉 연출을 하게 되는 다케우치 히데키라는 감독입니다.
예.
다케우치 히데코, 히데키 감독은 원래 이제 드라마 프로듀서, 드라마 감독 출신인데요. 롱 러브레터 표류교실이라든가 전차남 시리즈 등을 연출하면서 코믹한 이야기를 가볍지만은 않게 감동적으로 연출하는 능력이 돋보이는 그런 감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감독이 됐고요.
예.
그래서 이 노다메 칸타빌레라는 작품은 원래 인기 만화를 원작으로 한 작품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음악 학교를 다니는 청춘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들이 연주를 하고 공연을 하고 우정을 쌓고 사랑을 하고 또 싸우기도 하는 그런 장면들을 아주 소소하고도 행복하게, 그러면서도 또 클래식 음악의 본질은 무엇인가를 잘 드러내는 연출로 큰 호응을 얻게 됐고, 그러면서도 아주 독특한 웃음 코드, 개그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장면들을 재현해서 신선하다는 반응을 얻으면서 후지티비에서 방영돼서 이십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시청률을 기록하게 됐고, 이후로 아시아 전역에까지 인기 있는 감독입니다.
어, 그래요? 예. 예, 예. 어, 일본에서는 상당히 인기가 있네요. 예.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져 있고, 노다메 칸타빌레 시리즈는 한국에서도 워낙 인기가 있다 보니까는 드림하이라는 드라마의 그 원래 그 원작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예.
사실은 드림하이가 이 음악 학교를 다니는, 그러나 클래식이 아니라 대중음악을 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예. 예. 아까 말씀하신 거 들으니까요. 그 영화가 이제 판타지 로맨스 영화라서 어, 글쎄 조금은 비현실적인 요소들 이런 것도 어, 나오고 어, 좀 환상적인 어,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때요?
예. 예. 어, 굉장히 환상적이고 몽환적인 장면들이 많습니다. 흑백 영화 속에 공주 캐릭터가 현실 세계에 등장해서 흑백 상태로 있으면 큰일 나죠.
예.
그러니까 그 인물이 어떻게 컬러 세계에 적응하게 되는가라는 장면들도 굉장히 환상적이고 재미있고요. 그 공주였다가 그 영화를 만드는 현장에 나타나게 되면서 그 영화 세트를 보여주는 방식, 그리고 의상, 그러면서 또 이 영화는 영화에 대한 영화라고 했는데 흑백 영화 시대에서부터 컬러 영화 시대까지 일본 영화의 변화를 보여주면서 스튜디오 시스템 안에서 영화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보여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남녀가 사랑을 할 때 어떤 서로에게 어떤 변화를 이끌어내게 되는가라는 장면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이 아주 아주 사랑스럽고 환상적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일본 영화 같은 경우는 우리 영화보다는 스토리가 좀 잔잔한 편이어가지고 아, 일본 영화는 조금 지루하다 뭐 이런 분들도 있던데 이 영화는 어떻습니까?
이 영화는 우리나라에서 개봉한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다양성 영화 가운데 흥행 삼 위 안에 들고 있을 정도로 꾸준히 입소문이 나고 관객이 늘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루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보다는 와, 나는 이런 환상적이고 다정하고 상냥한 영화가 필요했어 라고 생각하면서 요즘 소확행이란 말이 있죠.
예. 예.
작지만 확실한 행복.
예.
그 소확행을 추구하는 관객들에게 사랑받을 요소가 많은 영화입니다.
예.
스토리는 익숙하면서도 잔잔하지만 판타지도 있고 영화에 대한 영화가 갖는 여러 오마주가 있고 아는 만큼 볼 수 있는 영화적 재미가 있습니다. 로마의 휴일이라든가 오즈의 마법사, 시네마 천국 같은 그 우리가 잘 아는 영화의 장면들에 대한 오마주 장면들이 많고요. 그리고 예전 그 컴퓨터 그래픽이 등장하기 전에 영화들이 가지고 있는 그 특수한 효과들이 있어요. 그런 영화를 특촬물이라고 흔히 얘기를 하는데 특촬물적인 요소는 어떤 재미를 주는지, 그리고 스튜디오 시스템에서의 스타 시스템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등을 보면서 영화의 역사가 이랬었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줍니다.
예. 예. 이 영화에서도 명장면, 명대사 뭐 기억할 만한 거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거 꼽아주시겠어요?
미유키 공주가 사실은 굉장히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천방지축이고 말괄량이처럼 행동할 수밖에 없는 것은 영화 속 세계에서 현실 세계로 왔을 때 걸려있는 어떤 제약이 있는데요. 그 제약을 넘어서서 진심을 털어놓게 될 때 미유키 공주가 켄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나를 찾아내줘서 고마워. 사실 우리가 이 수십억의 인구 가운데 어떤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고 사랑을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찾아내고 발견하고 온갖 단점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장점을 긍정하고 인정해주는 것인데요. 바로 그 부분을 단적으로 드러내는 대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어, 지금까지 쭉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어, 이 영화 오늘 밤 로맨스 극장에서 한마디로 정의 내리신다면 뭐 어떤 영화가 될까요?
어, 언젠가 꿈은 깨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편견 아니면 자기 주장, 고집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서로가 관계를 맺게 되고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게 되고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 부분을 같이 공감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무언가를 내려놓고 포기함으로써 오랜 시간 함께 관계를 지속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성장이고 그것이 바로 인간의 인생 생로병사구나 라는 것을 이 영화를 보면 깨닫게 됩니다.
예. 예. 제가 아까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서 출연하는 여- 영화에 등장하는 그 배우들 여쭤보질 못했는데, 어, 예, 예.
아, 예.
어떤 배우들, 어, 일본 배우들 조금 생소하긴 한데, 어, 어떤 배우들 나오나요?
이 작품의 배우들은 다행히 아주 한국 관객들에게 익숙한 배우입니다. 미유키 공주 역할의 아야세 하루카는요, 가슴 배구단이라든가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바닷마을 다이어리 등을 통해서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진 배우이고 현재 일본 영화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연기자 중에는 늘 열 손가락 안에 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사카구치 켄타로, 켄지 역할을 맡았는데요. 일본의 박보검 또는 일본의 서강준으로 불릴 정도로 아주 맑고 깨끗하고 상냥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만큼 이제 훈남, 꽃미남인데요. 연기력 논란이 늘 있었는데 이 작품에서만큼은 외모나 연기력 모두가 아주 안정적이라는 평을 받고 있었고 얼마 전에 내한에서 국내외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오늘도 주말에 볼 수 있는 좋은 영화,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영화공간 주안관장 이안 평론가였습니다.